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로부터 12절 말씀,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본문 해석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한 주간 묵상하게 됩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을 한 절씩 한 절씩 살펴보면서 본문의 흐름을 따라 함께 기도도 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결정하는 은혜의 시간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어서 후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 소망, 사랑에 충실하다. 그러면서도 더 잘 자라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쓴다 하는 전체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3절부터 나타나는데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교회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고 또 공동체로서 참 공동체다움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모습이다. 이것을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이야기했고 후서에서도 이어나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원하시는 것은 믿음, 소망, 사랑이다. 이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게 될 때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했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서 태도의 변화가 나타나고 그 태도의 변화로 말미암아 믿음, 소망, 사랑이 나타나게 될 때 우리는 우리를 변화시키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4절에서 보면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 하는 것에 대한 표시가 등장합니다. 4절 말씀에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 때문에 박해를 당할지라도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인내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나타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럼에도 믿음이 사실은 어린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일을 계속해 나가게 될 때 4절에서 바울 일행은 하나님 앞에 자랑도 하고 감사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도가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 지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잘 살아 이겨낼 때 그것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온 교회는 감사하게 되는 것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믿음을 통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훈련들을 통해 세상 속에서도 인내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당하는 인내와 믿음의 삶은 결국 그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감당하는 일이다. 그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자에게는 이 세상에서의 고난이 결코 무의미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가치로운 일, 신자로서 신자다움을 드러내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고통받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이겨내려고 하는 신자로서의 참모습을 다시 한번 익혀야 하는 것이지요. 이어서 6절 말씀을 보시면 환난으로 갚으시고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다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누군가가 신자에게 환난을 끼쳤다면 하나님께서 대신 갚으십니다. 누군가가 신자에게 안식을 베풀었다면 하나님께서는 또한 안식으로 갚으신다 하시는 말씀을 통해 받은 대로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확인할 수 있죠. 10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영광을 받으시고 놀랍게 여김을 얻으신다 하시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로 오시고 그 강림의 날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받으시는 영광, 또 신자들 모두가 우리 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놀라움을 얻게 된다 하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상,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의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보상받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라는 말씀이 등장하지요. 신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는 부르심 때문입니다. 우리를 불러사 주의 사명을 맡기심, 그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말씀인 것이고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렵고 힘든 중에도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렸음, 그것을 확인하게 되는 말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나의 사명은 무엇이며 나는 어떻게 부름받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종종 잊어버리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자꾸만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돈의 힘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으로 우리의 인생살이를 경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대로 살 뿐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우리 하나님의 은혜, 그것에 의지하여 우리가 살게 되는 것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라는 말씀 속에서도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은혜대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고요. 우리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못지않게 연약함이 있는 교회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그대로 묵상하면서 주님, 저희 또한 은혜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매일매일 은혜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계시고 우리가 또한 예수 안에 살아가는 그 은혜, 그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십시오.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예수와 함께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도 믿음, 소망, 사랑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